네, 안녕하세요. 유진주택 친절한 이 팀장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원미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이고요. 총 두 동 건물에 열여섯 세대씩 두 동이니까 서른두 가구 분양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앞쪽으로 두 가구, 뒤쪽으로 두 가구 해가지고 한 층에 네 가구씩 나오고요. 이쪽은 이제 A동이고 저 옆쪽은 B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주차장 공간 같은 경우도 뭐 이쪽으로도 주차 공간 지금 라인은 아직 안 그려져 있는데 이쪽으로 라인 한 일곱 세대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이쪽 면이 더 커요. 그래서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도 다 이제 이렇게 이쪽으로 다 차 대실 수 있게끔 돼 있고, 요 가운데로 와서 또 반대편 쪽으로도 차 대실 수 있게끔 돼 있으니까 뭐 겹치기 주차 같은 거 없이 그냥 충분히 다 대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. 현재 원미구에서 분양하는 신축빌라 중에 가격이 지금 제일 저렴해요. 근데 가격이 저렴해도 뭐 평수가 작으면 별로 의미가 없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평수 자체도 상당히 크게 나왔어요. 네, 그래서 이제 오픈한 지 삼 일 정도 된 현장인데요. 벌써 세 개가 나갔으니까 좀 분양이 빨리 되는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여기 이제 보안문 열고 들어오면 여기에 이제 엘리베이터가 나와 있고, 그 왼편으로는 씨씨티비 예, 모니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씨씨티비 뭐 녹화된 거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보안 문제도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겠고요. 내부 공간으로 이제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현재 분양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는 일 호 라인 호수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현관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신발장 세 칸이 있고요. 무광으로 되어 있는 화이트 제품으로 되어 있고, 밑에는 이렇게 신발장 하부 띄어나서 자주 신는 신발들 신으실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고요. 좌측에 일괄소등 버튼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는 삼연동 도어로 되어 있고요. 밑에 쪽은 좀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고 위에는 투명한 유리로 되어 있어요.
집 구조가 방 세 개가 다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일단은 현관에 들어왔을 때 제일 입구에 있는 방 보면 여기를 자로 재봤더니 한 열 자, 아홉 자 나오는 방이에요. 그래서 자녀분들 주시기에는 괜찮은 사이즈로 나왔고 침대랑 책상 충분히 들어가고요. 옷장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에 입구에 들어왔을 때 메인 화장실이 있는데 지금 양변기 세면대, 해바라기 샤워기 나와 있고요. 슬라이딩 장도 아주 큰 걸로 들어와 있습니다. 여기 특징이 앞뒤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. 그래서 이쪽에다가는 뭐 반신 욕조라든가 그런 거 놓고 사용하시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방하고 화장실을 지나면 거실하고 이제 주방이 나오는데, 거실 같은 경우도 지금 이 가격대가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나왔는데 거실 사이즈가 지금 사 점 일 미터 이상이 나와요. 이 정도면은 대부분 다 좀 비싼 집들, 가격이 좀 높은 집들에서 나오는 사이즈인데 여기는 사 미터가 넘는 거실이 나오니까 거실이 들어왔을 때 상당히 넓은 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소파 놓고도 앞에 그 테이블 놓고도 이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남아서 티비 같은 경우도 좀 큰 거 놓으시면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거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트월 쪽은 돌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. 타일로. 근데 약간 돌 느낌이 나는 그런 타일이 되어 있어서 예, 자연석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. 그리고 거실에서 봤을 때 주방 모습이에요. 식탁 자리가 미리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식탁은 굳이 안 가지고 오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식탁이 반듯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의자 네 개 놓으면 사 인용 식탁으로 충분히 사용 가능하시고, 우측으로는 그 키 큰 장이 아예 달려 있어요. 그래서 식탁에서 연결되는 건데, 여기는 이제 전자레인지장, 밑에는 밥솥 놓는 장으로 이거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끔 하니까 밥, 예, 여기서 꺼내서 쓰시면 되고, 당연히 식탁 밑에도 다 수납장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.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들어와 있고 싱크볼도 나와 있고요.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두 대 자리가 나와요. 그래서 냉장고 한 대, 그리고 김치 냉장고 한 대 이렇게 놓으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작은 방 보여드리면, 작은 방도 아주 작지가 않은 게 아홉 자, 아홉 자 방이 나와요. 그래서 보통 아파트 이십오 평형 그런 데 가면 작은 방이나 그런 방들이 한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데요. 빌라는 작은 방을 원래 여덟 자 뽑는 집들도 상당히 많은데 여기는 아홉 자, 아홉 자로 나왔습니다. 여기도 자녀방 주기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면 이쪽이 이제 세탁기 놓는 공간이니까 세탁하시고 드레스룸에 바로 두시게 이 방을 그렇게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예, 보일러 같은 경우는 일 등급으로 들어와 있고요. 이제 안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방 같은 경우는 여기도 방이 또 상당히 커요. 그래서 열세 자가 나오고요. 방에 화장실도 있는데 이렇게 화장실 공간 변기하고 예, 세면대 이렇게 있고요. 안방 화장실은 좀 아주 크진 않은데 그래도 이제 사용 가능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고, 대신 좋은 게 이제 화장실에 창문이 있어서 환기 아주 잘 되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저기 환기 그 기구도 다 가-, 따로 되어 있는데 창문이 더 있으면은 창문 하루 종일 열어 놓으면은 또 환기가 더 잘 되니까 전기 안 쓰고도 가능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여기는 뭐 미니 화장대 같은 거 이쪽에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. 이쪽이 길이가 열세 자다 보니까 장롱 놓고 그, 그쪽 남는 공간에 혹시 또 거기다가 화장대를 놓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안방까지 넓게 나왔습니다. 현재 지금 위치상으로는 원미동 풍림아파트 인근에 위치해 있는데, 가격 대비 지금 부천 요 원미구 쪽에서는 가장 가격이 좋고 크기도 방 세 개 다 크게 나왔기 때문에 직접 오셔가지고 보시더라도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오픈한 지 한 삼 일 정도 됐는데 벌써 세 개가 나갔습니다. 총 이쪽 동은 열여섯 가구고 옆 동도 열여섯 가구 해가지고 좀 남아 있으니까 아직은 층수 고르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 한번 보시고, 오 층으로 가시면 테라스 있는 세대도 있으니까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은 예, 문의 주세요. 거기는 쓰리룸도 좀 더 크고 투룸도 나와 있습니다. 테라스가. 보시는 분은 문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, 이상 유진주택 친절한 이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